원앙마 잠기고요. 병 여는 원앙마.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상 올라가고요. 졸 열고 잡고요. 차가 가고 장군을 부르고요. 포가 가고 포 넘어가면은 차가 잡히네요. 그래서 넘어가지 말라고 했고, 음, 마포대를 해줘야 되는 상황인가요? 이렇게 한번 갈까요? 마 오지 말라. 그러면은 달라고 가고, 음, 일단은 포장이니까 먼저 부르고요. 그 다음에 포가 돌아오고 잡으면 잡죠. 아, 이쪽을 잡겠다. 이쪽 잡으면 이쪽 차로 잡으니까 별 문제는 없고요. 마 올라가고 여기 있습니다 지금. 아, 잡고 잡고요. 이거 잡기 좀 부담되죠. 아, 그냥 잡네요. 그냥 잡았고, 음, 의외입니다. 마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쪽이 좋네요.
뭐 차가 와도요. 차가 있기 때문에 막아가서 포랑 여기 달라고 할 수 있고요. 제 생각에 상 잡는 게 더 좋죠. 근데 문제가 있네요. 상을 잡으면. 상을 잡으면요, 차가 이쪽 와서 면포 달라고 해요. 그 점은 싫으니까 차가라고 하고. 여기 못 올라가죠. 맛 때문에. 한 칸 오면 또 쫓깁니다. 어차피. 뒤로 가야 돼요. 뒤로. 음, 한 칸 더 올려두고. 상을 잡았을 때 여길 자꾸 들어오니까 상이 여기 그냥 잡으라는 거죠. 제 말은. 음, 잡고 병달라가 아니라 여기 가서 이걸 잡겠다 이런 수죠. 음, 일단은 포달라고요. 차가 막을 텐데. 차 올라가고 포달라. 음, 살을 하나 없애야 잡을 때 외통수죠. 음, 수비를 할까요? 이렇게 그냥 달라고 할까요? 수비 먼저 할게요. 수비 좀 하고. 이렇게 대를 하고요. 다시 올라오면 또 오잖아요, 차가. 그 점이 너무 좀 별로네요. 어, 그 점이 별로다.
여기 밀고 오는 거 이게 좀 별로고, 마가 내려왔다가 차달라? 일단 여기 붙일게요. 여기 미는 거 안 좋으니까 붙이고, 어, 여기 잡겠다. 와, 좋은 수네요. 차달라고 한번 가고, 음, 대하자고 한번 갈까요? 잡고, 잡고요. 이제 이거 잡으면 마포대가 되네요. 그죠? 차가 여기서 눌러야 되는데 이건 뭐 잡을 수밖에 없고요. 대하자고 가고 대를 또 하고요. 잡고, 제가 졸이 두 개 더 많아서요. 어, 이 장기는 이제 끝났죠. 장군을 부르고 가운데 오려고 하는 건데 못 오죠. 자꾸 들어가니까 차 내려가야 되고요. 어, 왕이 옆으로 가면 그냥 포로 잡습니다. 장군 부르고요. 포가 못 넘어오게 하는 거죠. 음, 이제 졸이 좀 올라가긴 해야 되는데 차가 여기 있어서 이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네요. 네, 이렇게 끝이 났죠. 차가 좀 움직이기가 그래요. 이게 외통을 보러 온다고 해도 장군에 차가 있기 때문에 외통이 아니에요. 그런 상황이고, 음, 근데 저도 올라가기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조금씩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저도 끝내기가 쉽진 않지만요. 어, 상대는 아예 거의 제로죠. 가능성이. 포가 마음대로 넘기가 어려워서. 원앙마 장기였고요. 포 넘고 여기서 이제 양득을 했습니다. 오고 잡고 돌아왔고요. 그러니까 여길 잡으면 이쪽 포로 잡고, 근데 차도 있고요. 여길 잡으면 들어간다. 이렇게 왔고, 여기서 제가 조를 하나 손해를 봤는데요. 이게 더 좋은가요? 잡았을 때 장군을 부르고 내렸을 때 병을 달라, 병을 달라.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오면은 이 포를 지키기가 어렵네요. 확실히 여기 차가 뚫리면요 어렵습니다. 그래서 올렸고요. 상을 잡고 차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여긴 이렇게 진행을 하고 대를 하고요. 음, 여기서는 가만히 있었으면요, 어, 이렇게 하려고 그랬어요. 이건 대를 못 피한다고 봤는데 여기 올렸으면 되네요. 이런 그림이면 대를 못 피하죠. 이러면은 잡으면서 끝나는데, 어쨌든 이렇게 되니까 이제 마로 포를 하나 잡아서요. 여기서는 역전이 불가능해서 장기가 끝났습니다.